그 월급에 잠이 와?
안녕하세요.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승민입니다.
요즘 아는 잘 자요? 뭉치 아, 뭉치 안 왔다는 거 우리가 지난 방송 한번 이야기했나?
아, 그렇지. 옛날 방송에 얘기했죠.
어, 이야기했어요.
둘째, 우리 둘째.
어, 뭉치 씨가 아 낳아가지고 아가 나 아가 둘이야 이제 아가 둘인데 지금 몇 개월 됐죠?
음, 음. 둘째가 보자. 한 육십 일 됐나?
음,
두 달 정도 된 두 달.
두 달 정도 됐으면 애들 한 두 달 정도 되면 거의 매일 보면 매일 바뀌죠, 애가.
음. 매일매일 바뀌죠. 음.
아, 매일매일 바뀐다.
집에 가고 나면 볼때기가 부어 있어 항상 조금씩 조금씩.
음. 그렇구나. 야, 애들은 매일매일, 매일매일 진짜 어, 무럭무럭 바뀌어.
예.
요즘 이제 애들 그런 게, 어, 시- 신생아들 매일매일 바뀌는 것만큼 매일매일 바뀌다시피 느껴지는 게 뭐죠?
음. 아, 많지.
음,
뭐 주식시장도 매일매일 바뀌고 정부도 매일매일 바뀌고 세금도 매일매일 바뀌고 음, 관련됐어.
음, 음, 음,
어, 여러 가지들이 세금이 제일 많이 바뀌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전반적으로 지금 고령화 시대 또 어, 여러 가지 이런 뭐 이렇게 빈부격차 등등 이게 어, 복지에 관련된 이런 것들이 요즘 어, 제도들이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그죠?
음, 그렇죠.
예, 시대가 그러니까. 자, 그 가운데 오늘은 어, 연금, 음, 연금, 연금 제도에 대해서 이게 우리가 이제 주로 공영, 공적 연금, 뭐 예, 공적 정부에서 하는 국민연금, 뭐 주택연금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어 이제 과거에 설계된 거잖아요.
그 가운데 <clears throat> 연금. 야, 연금. 음, 공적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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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과거에 설계된 건데 미래에 이제 그, 그, 그 과거 기준에서의 미래가 닥치기 시작하니까 과거에 설계됐던 것하고 어, 좀 많이 잘 안 맞는 거야.
그렇지. 음,
여러 가지.
안 맞지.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어, 지금 다시 현재 기준에 현재 형편에 맞추다 보니까 이런 연금 제도가 할 수 없이 어, 변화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잘 모르잖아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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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정부가 뭐 그 좀 세제 혜택이라든지 좀 지원해 주시는 제도가 뭐 크게 세 가지죠.
음, 음,
뭐 퇴직연금, 국민연금, 주택연금 세 가지죠.
음, 음, 음.
뭐 대부분 이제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최소한 두 개씩 가지고 있죠. 국민연금, 퇴직연금.
그렇죠. 국민연금, 퇴직연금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음, 음, 주택연금은 이제, 음, 어, 뭐 또 이제 주택이 있어야 되니까.
예. 음, 그래서 주택연금은 또 뭐 오십 세 이상 연배 있으신 분들은 뭐 기본적으로 다 공통된 관심사일 수도 있으실 거고요. 네네.
자, 그럼 이제 퇴직연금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죠.
그렇지.
음,
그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아, 지난 칠월 구일부터 그 퇴직연금 관련 제도가 많이 완화가 됐어요.
음, 음,
즉 정부가 책임을 못 지니, 어?
음.
너가 좀 알아서 굴리봐봐 이거지.
어, 많이, 많이 벌어라.
그렇지.
어, 많이 벌어라.
그러니까 야, 또 금, 금리 낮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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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조금 적극적으로 투자를 한번 해봐봐. 이렇게 얘기 나온 거죠. 그래서 그 퇴직연금에 보면 그 본인이 직접 하는 그 확정기형이라고 불려죠. 뭐 디씨형이라고 있는데 그쪽에서 투자 한도가 과거에는 이제 사십 퍼센트까지만 원리금 비보장 자산을 넣을 수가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번에는 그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칠십 퍼센트까지 원리 비보장 그 상품을, 아, 자산을 넣을 수 있다라고 상향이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컨셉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뭐냐면 퇴직연금은 기본적으로 퇴직 이후에 연금 자산으로 사용하도록 준비된 것인데 컨셉이.
음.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퇴직 이후에 연금 자산으로 사용하려면 옛날의 컨셉은 안전하게 운용해야 돼.
음.
깨지면 안 돼.
그렇지.
이런 컨셉이었는데 어, 막상 어, 뚜껑을 열고 보니까 가만히 지켜보니까 도대체 이게 예금이자만큼도 수익이 안 느는 거죠.
그렇지. 음. 음.
어, 안 느는데 대신에 또 우리가 살아가야 된 어, 평균 수명이 확 늘어나니까 야 이게 돈이 더 필요하네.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 장기 상품인 퇴직연금 이게 원래 장기 상품은 원래 기본적으로는 조금 이제 위험하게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장기 시간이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이 퇴직연금을 과거에는 안전자산 위주로 그 바라보다가 이제는 조금 어, 조금 더 적극적인 운용 차원으로 어, 이렇게 완화했다라고 이해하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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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그때도 말씀드렸죠.
컨셉이 바뀐 거예요.
그리고 은퇴 시점이 끝이 아니라 은퇴 시점부터 또 이십 년을 운영해야 되는 시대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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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은퇴 시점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고 내가 안정적으로 가야 되냐.
음.
그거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거기 반대로 이제, 어,
그거는, 예, 모르는 사람들이 금융권에서 하는 얘기지 실질적인 그 이후부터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렇지. 그러니까 마치 그것은 우리가 간단하게 예를 들면 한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끄집어 쓸 돈을 지금 적금에 딱 넣어놓는 거하고 같은 거지.
네. 음. 음, 그렇지.
예,
내가 은퇴 십일 년 남았다고 안전하게 가야 된다.
예, 그럴 사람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건 참 모르면서 하는 소리지.
그러니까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쓸 돈을 지금 은행에 적금으로 차곡차곡 넣겠다.
음.
이런 사람 있으면 손 들어봐.
음.
손 안 들잖아, 지금.
안 맞지.
없잖아, 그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은퇴 시점 기준 전후가 아니라 내가 기대 이면까지 남는 시점을 기준으로 예, 투자자산에 대한 비중을 조절하는 게 맞다라는 게 다시 한번 더 추가적인 거 알려드리고요.
음,
아, 그리고 일단 그게 좀 포인트죠. 그리고 상품들이 되게 좀 다양해졌어요.
예, 그게 좀, 음,
과거에는 좀 상품 대상들이 좀 제한적이었는데 요즘은 뭐 이엘에스라든지 뭐 기타 뭐 파생 결합상 증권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예, 늘어나서 과거에는 이엘에스는 못 담았는데 지금은 이엘에스 담을 수 있게 됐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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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많이 넓어졌죠, 그죠? 음,
근데 그 제도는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laughs> 현업에서는 많이 안 넣어놨어요.
음, 음,
왜냐하면 이엘에스가 한동안 인기가 없거든요, 최근에.
음.
예, 그래서 일단 넣을 수는 있다라는 거. 예.
어쨌든 이제 컨셉을 그냥 안전자산 위주에서 조금 수익형 자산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범위가 사십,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확장됐다는 거의 두 배 가까이 확장된 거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그죠?
음, 그렇죠.
예, 큰 변화가 있다라는 정도로, 반대로 우리가 좀 퇴직연금은 나의 퇴직연금을 내가 적극적으로 운용해야 되는구나 라는 정도로 예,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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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퇴직연금 관련해서는 저희가 뭐 예전 재작년부터 뭐 정리해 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팟캐스트 정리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내 손안의 강의장이잖아. 예, 그렇지.
아, 내 손안에 강의장. 음.
그냥 뭐 다시 한번 더 복귀하시면서, 어, 이 방송 듣고 이해 안 되시면 좀 들어보시면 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우리가 시험을 한번 쳐봐, 쳐봐야겠네.
시험을 쳐볼까? 음.
내 손안에 시험지를.
음. 그래가지고 시험 쳐가지고 뭐 일 등 됐다 뭐 해줄 건데.
음.
시험 잘 치면은.
일 등 됐다 이러면 우리가 초대해가지고 팟캐스트 방송을 같이 하는 거야.
음. 음. <laughs> 좋네.
예.
네.
곱살이.
곱살이?
꼰대와 뭉치와 곱살이.
음.
<laughs> 자, 이제 국민연금 이야기를 좀 해보죠. 국민연금도, 왜냐하면 국민연금은 지금 듣는 분들 중에서 본인이 지금 당장의 수급자가 아닐 수도 있어.
음. 음. 그렇지.
그렇지만 그 부모, 그죠?
음.
장인 장모, 어?
네.
또 이런 어른들이, 어, 내가 관여해야 되는, 어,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되는 어른들이 국민연금 수급자일 수 있거든.
음. 음.
이게 어떻게 변했는지 이것도 좀 보자 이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네가 해당 안 된다고 관심 가지지 말고 내가 알아서 주위에 있는 사람한테 알려주자.
음, 음. 그렇지. 예, 예.
그렇지.
그래야, 어, 내, 어, 재정적인 부담이 줄어들죠.
음. 그렇죠. 어. 그래서 보시면 아, 이제 국민연금을 이제 수령 나이가 있죠.
음, 음,
뭐 육십일 세부터 오십오 세까지 다양한데, 어, 그 수급 능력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한 육십일 세부터 받기로 했는데 조금 늦게 받겠다라는 게 조정이 가능한데, 그럴 경우에는 쉽게 말하면 수급 연령만 바꿀 수 있었고 금액 조절 안 됐어.
음, 음, 음,
즉 내가 육십일 세 때가 아니라 일 년 뒤에 받겠다라면 쉽게 말하면 일 년 뒤에 몽땅 그 돈을 다 받아야 되는 거야.
음,
중간에 내가 한 반만 지금 먼저 받고 반은 나중에 받으면 안 될까요?
음, 음,
이게 안 됐다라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그게 바뀌었다라는 거지.
음,
즉 내가, 어, 연기를 하겠지만 그 중에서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이렇게 일부만은 선택하고 일부만 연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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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획기적인데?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어, 우리가 연기할 수 있다고, 일부를 연기할 수 있다는 것이 연기하지 않은 나머지 금액을, 어, 앞으로 일 년 동안 왕창 잘라서 받는다는 뜻은 아니고, 이제 국민연금은 원래 이제 육십일 세 때부터, 어, 이제 그 평균 수명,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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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측되는 그때까지 분할해서 주는 거잖아요.
음,
분할해서 주는 건데, 분할해서 주는 것을 원래 육십일 세부터 받기로 했는데, 일부는 그때부터 분할을 하고, 또 나머지 일부는 어, 일 년 뒤 또는 오 년 뒤, 십 년 뒤부터 분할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놨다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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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시면 여기 그 보건복지부에 나온 표를 한번 볼게요.
음, 음,
이제 국민연금 연기 신청에 따른 수급의 변화 예시 나와 있는데, 예를 들면 한 육십일 세 때, 육십이 세 때 이렇게 받으시는 분들이, 어, 오십 퍼센트를 연기하잖아요.
음,
쉽게 막 받는, 연기하지 않으면 내가 팔십만 정도를 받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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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오십 퍼센트를 일 년, 일 년 뒤에 받겠다라고 하면 첫 해에는 사십만 원만 받을 수 있어요.
연기해서, 어, 어,
연기를 했기 때문에.
음, 음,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일 년 뒤에 연장 시점부터는 원래는 팔십만 원을 받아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팔십이만 구천 원 정도 받으신다는 거죠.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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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럼 왜 많이 줄까? 왜냐하면 연기된 만큼에 대해서 이자를 붙여주거든. 그 이자가 대략적으로 연 칠 점 이 퍼센트 이야, 크다.
어, 이게 뭐 이런 금리가 어디 있나?
음, 그 정도로 가산한 금리를 주게 된다라는 거지.
야, 굉장한 금리다.
즉 평소보다 이만 구천 원을 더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음.
이자가 붙어가지고. 예.
야, 그러니까 이제 연기만 하면 연기한 금액에 대해서 연간 어, 칠 점 이 퍼센트, 월로 따지면 영 점 육 퍼센트.
음, 음, 음.
와, 이 정도 금리는 요즘 뭐 금융 사기꾼들 이야기하는 금리인데.
그러면 조금 더 한번 더 볼까?
음, 음,
오 년을 연기해 볼까? 오 년을 연기해 보면 아까 일 년 연기하는데 팔십만 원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만 구천 원 받았죠. 이만 구천 원 받았는데 오 년 연기하면 구십사만 사천 원, 즉 십사만 사천 원 더 나와.
어, 어. 자, 그, 어. 그렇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저, 설명해 드리면, 자, 육십일 세부터 원래 팔십만 원을 받던 사람이 육십오 세 절반만, 그 절반만, 어, 분할해서 육십일 세부터 받기로 하고, 나머지 절반은 육십오, 육십육 세부터 어, 내가 분할해서 이렇게 보태주라, 합해주라, 이렇게 했을 때는, 어, 그냥 처음에 육십일, 처음에 육십일 세부터 쫙 가는 사람들은 팔십만 원인데, 오 년을, 그 절반의 금액을 오 년을 늦춘 사람은 육십일 세부터 오 년까지 육십, 어, 육십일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는 사십만 원을 받지만, 어, 오 년이 지난 육십육 세부터는 팔, 어, 구십사만 원을 받는다.
음, 음, 음. 어, 그렇지. 까먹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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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십사만 원을 계속 받는 거지, 계속.
그렇지.
와, 굉장하네.
야, 이자 수익을 치면은 뭐 아주 막강하죠.
음.
즉, 그럼 이런 분들 좋겠네.
아, 굉장하네.
내가 여유가 있어.
음,
여유가 있고 국민연금을 당장 안 받아도 생활 지장이 없어.
음, 음,
그런 분들은 이렇게 연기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퇴직을 했지만 내가 이제 부수입이 있는 거야.
음, 음.
아, 이게 어, 조금 조금씩 그 뭐 작당 모의를 해서 돈을 번다라면 부수입이 있을 경우에는 은퇴 시점을 늦추는 게 도움이 된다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 다른 소득이 없고 지금 당에 부수입이 없다 하더라도 이런 내용을 아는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께서 당장의 부수입을 만들기 위해서 오히려 취업전선으로 나오니까, 아, 요즘 취업전선이 그냥 부모님들과 자녀들이 경쟁을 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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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죠?
그 틈을 또 꼬집어서 꼭 들어오시구나. 음, 그 얘기하고 싶었구나.
음, 그렇죠. 그 이야기가.
근데 만약에 그러면, 야, 그러면, 야, 무조건 늦게 받아야 되겠다.
음,
그렇게 또 생각하시면 또 다른 이면에 숨은 게 있지. 쉽게 말하면 조기 사망해버렸어.
음, 음,
<laughs> 그러면 빨리 받아 써야 되는데, 에?
음, 음,
근데 조기 사망을 해버리면 손해잖아.
음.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선택을 하기 전에는 좀 이제 어, 건강 체크를, 요즘 건강 체크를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거의 뭐 이 년마다 한 번씩 해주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네, 예.
그죠? 해주니까 건강 체크를 좀 꼼꼼히 해서 건강 상태, 부모님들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그에 따라서 이런 판단을 하는, 하면 더, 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그렇지. 그 국민연금을 내가 조절 가능하다는 것만 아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이고, 중요한 거는 좀 연 칠 퍼센트 정도 이자를 받는다는 것도 예, 중요한 그 하나의 포인트예요.
음, 그럼, 음, 자, 근데 우리가 육십일 세부터 받는 것이 원칙인데 그걸 또 좀 앞당겨 받을 수도 있죠.
네. 음. 그렇죠. 아, 음.
예, 그랬을 때는 앞당겨 받는데 또 이자가, 그죠?
음.
이자가 한 연 육 퍼센트씩 감액된대요. 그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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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 받으니까 선이자 떼는 거지 뭐 하잖아요.
땡기 받을 때는 육 퍼센트씩 감액된다. 음, 네, 네, 네.
자, 그 정도 알면 어쨌든 이 국민연금을 탄력적으로 어, 연장하거나 조금 땡길 수 있다.
음,
그에 따라서 어, 이자가 어, 가산되거나 또 차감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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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렇게 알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하고 좋은 것이 아니라 어, 건강, 그죠?
음,
현재 부모님들의 건강 상태를 어, 체크하고 판단하는 것이 좋다.
음, 음.
이런 정도 정리하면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관련된 주관부처가 보건복지부니까 이런 부분 상담하시려면 예, 관련된 그 보건복지부 그냥 민원 쪽에 예, 전화를 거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 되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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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어, 보건복지부 장관 찾으면 안 돼요.
음.
어, 그냥 그 민원 담당. 그죠? 예, 바로 전화하면 됩니다.
네, 국민연금관리공단 넣으시면 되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우리 주택연금 얘기해 보시죠.
음. 요즘 이제 주택, 보통 보면 이제 주택연금하고 관련된 실제적인 갈등은 주택연금 제도가 아니라 자녀와 부모들의 갈등이에요.
음, 음. 자녀 부녀들 갈등.
보통 이제 웬만한 뭐 이렇게 월급쟁이 가정들에서 어, 부모님들이 주택을 하나 소유하고 있으면 사실은 물려줄 게 그것밖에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예. 음. 그렇지. 음.
그러다 보니까 자, 자녀들이, 자녀들도 힘드니까 그 주택연금으로 확 돌리는 순간에 어, 자산 가치가 점점 점점 줄어들잖아요.
음. 음. 음.
그죠?
그렇지.
연금을 이제 빼먹는, 빼먹어가니까 계속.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자식들이 은근히, 은근히 그것을 많이 반대하는 경우가 많다.
음. 은근히.
음,
그런 경우도 있지만 또, 또 반대로도 부도 부모님도 이런 경우도 있어. 아, 그래도 우리 애들한테 이 집은 물려줘야지. 그래서 이 집은 내가 손 안 댈란다.
음, 그런 경우. 어, 어, 어.
그러면서 이제 또 아, 알바로 다니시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면서 몸, 몸이 또 아프니까 어떻게 돼? 또 병원 가지. 그러면 그 돈 벌어서 병원비 다 내고 몸 꼬라지는 거지.
그렇지. 자, 그러면 누가 제일 피곤하냐면 그 집에 며느리가 제일 피곤해.
예. 음. 그렇지.
이 며느리는 어, 그 어, 당신들 아들하고 같이 살잖아.
음.
그러니까 월급 받아왔는데 주택연금도 가입 안 하고 있으면 어, 그 월급에서 또 부모님 용돈 드려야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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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용돈 드려야지. 또 뭐 이런저런 시시콜콜 할 때 뭐 쫓아다니면서 또 해야지.
네. 음, 음.
그죠? 또 자, 사실 자기들 살림도 사는 것도 갈수록 팍팍해지잖아. 그죠?
그렇지.
어, 그래서 며느리만 어, 입이 부르퉁.
음. 추후에 행이라도 그 집이 자기한테 올 수도 있겠지만 그 가정 자체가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야.
음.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냉정하게 보면 그냥 부- 이제 지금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부모님들이 자기 주택이 있으면 어, 자녀들한테 손 벌리지 말고 어, 또 뭐 이렇게 부모님들이 노력해서 땀 흘려서 했고 이미 자- 자녀들은 다 어, 또 독립시켰잖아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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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했으면 됐지. 그래서 자녀들한테 오히려 경제적 부담을 안 지우는 쪽으로 예, 가고 그래서 주택연금을 활용을 하고 또 자녀들 역시 어, 주택연금을 안 하면 또 어, 출연해서 부모님들 용돈을 드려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 대신에 그 돈으로 적극적인 재테크를 해서 돈을 불려나가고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예, 그것이 가장 어, 좋은 정답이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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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서 이 주택연금을 조금 더 수월하게 받을 수 있도록 많이 완화했죠.
음, 음. 그렇죠.
음,
이번에 이제 한 지난 팔월 달쯤에 이제 주택연금 활성화 방안이 나왔는데, 어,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부, 그, 이제 부부 중에서 주택을 소유한 사람이 만 육십 세 이상이 돼야지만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있었다는 거죠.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대상이 많지 않았다라는 거지.
음,
주택을 소유를 해야 되고 그 사람이 어, 그 육십 세 이상이 되어야 된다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바뀐 거는 주택 소유와 상관없이, 주택 소유주와 상관없이 그 부부 중에 어, 연장자, 즉 둘 중에 가장 아, 나이 많은 사람이 한 사람이 육십 세가 넘으면은 예, 가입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음, 음, 음. 한 사람만. 음. 그러니까 남편 명의로 주택이 되어 있었는데 과거에는 그 남편이 꼭 육십 세 이상이 되어야 했는데 지금은 남편 명의로 주택이 되어 있어도 남편 나이가 아니라 아내 나이만 육십 세를 넘어도 어, 가입하고 국민주택연금을 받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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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가격도 많이 좀 가격도 받을 수 있는 주택 가격도 변화가 됐죠, 그죠?
음. 그렇지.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뭐 세법이라든지 일반적으로 고가주택이라면 구억을 기준으로 해요.
음, 음,
그래서 구억 전후로 이제 잣대가 많이 달라지는데, 그래서 주택연금도 구억까지만 가입을 할 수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그게 바뀌었죠.
음, 음,
그게 아니라 한도는 무한정이다.
음. 뭐 그게 십억짜리, 이십억짜리도 주택연금 대상이 된다.
음, 음,
다만 어, 구억까지만 인정해서 주택연금을 계산해 준다.
그렇지.
그죠? 이런, 이런 차이.
음. 그래서 그 부분도 좀 많이 완화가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계속 규제들을, 금융 규제들을 다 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정부의 책임을 개인 가정으로 좀 많이 돌리면서 그에 대한 혜택을 좀 많이 부여하고 있고, 네.
음, 음,
왜냐하면 세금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야지.
음, 어, 음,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이 변화가 되고 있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취할 건 취해야 되겠죠. 네.
음,
그래서 지금은 취할 게 굉장히 많이, 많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안 가냐에 따라서 수익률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혜택들을 누릴 수 있냐 없냐, 네. 그런 게 많이 달라지고 있다라는 거.
예, 지금은 이제 세대가 연, 어, 세대가 같이 이제 수명이 늘어나면서 세대가 같이 어떤 경제적인 어, 그 어떤 연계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것을 어, 같이 이렇게 간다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적극적으로 부모는 부모 자산을 활용하고 또 자녀들은 자녀자, 자녀들의 어, 소득이 다른 데 누수되지 않고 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져가는 것이 가장 지혜롭지 않을까.
음, 그렇지. 음. 여기서 한 개 더 팁을 드리자면, 그, 예, 많은 분들이 연금 생각하면 금융권에서는 막 연금 상품만 가지고 얘기를 해요.
음, 전화 왔어요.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연금도 있고 퇴직연금도 있고 주택연금도 있고 마지막 개인연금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 세 개, 그 네 개에 대한 조합을 가지고 내 은퇴 플랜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근데 그에 대한 걸 고려, 종합적인 걸 고려해서 플래닝 하는 데는 거의 없어요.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괜히 공포만 주장하고 많이 갈 준비를 해야 된다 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실질적으로 국민연금, 대인연금, 주택연금만 잘 활용해도 기본적인 최저생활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꼭 명심하셔가지고 본인 노후에 대한 플래닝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음.
그래서 관련해서 요즘 뭐 문의가 있어요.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면 뭐 관련돼서 저희도 이제 그 연금 쪽, 자산관리 쪽에 많은 얘기를 좀 적어놨는데, 아, 그래서 보시고 좀 기본적인 것들은 좀 스스로 좀 뭐 포털 사이트 검색해 보시고 조금 이제 전문적인 의견이 좀 필요하다든지 혼자서 진짜 골머리가 아플 때 아니면 우리 이 시청자분들과 같이 공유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그런 부분도 관련돼서 저희 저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메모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부모님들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했는데 부모님들에 대한 이야기가 곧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이다.
음, 음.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